위닉스 펫 공청기, 스마트워치 등 가성비 갑 제품 리뷰, 필터 교체부터 사용 팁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위닉스 펫 공기청정기 APEE443-HWK 필터를 위한 든든한 지원군. 12,100원에 12장의 국내산 전처리 필터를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위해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오아 턴에어 미니 무선 선풍기가 28,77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무선이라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통화 품질의 맥슨 M20 유선 전화기를 17,400원에 만나보세요. 발신자 표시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산뜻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QICHU 스마트워치가 46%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시원한 실버 디자인의 블루투스 통화, 한글 지원, 풀 터치스크린, 블루투스 이어폰 내장까지. 지금 바로 42,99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과일 주스를 간편하게 에버홈 미니믹서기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50% 놀라운 할인으로 29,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휴대하며.